나 생 연애 고자였던 어린 시절에 남자를 만날 때마다 저질렀던 바보 같은 실수가 있거든. 근데 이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하는 거다. 나만 손해보는 꼴 만들기 싫으면 우리 다 같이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. 결혼을 한 상태여도 마찬가지야. 그건 바로 너 원래 연락 같은 거 잘 안 하잖아. 오빠는 원래 표현 같은 거에 인색하잖아. 너 그런 거에 무심하잖아. 이런 식으로 연인한테 나쁜 꼬리표를 붙이는 거야. 당신 원래 이런 사람이야 하고 틀을 씌워버리는 거야. 더 중요한 건 친구들 내 연인 다 같이 있을 때 농담하듯 하소연하듯 툭툭 내뱉는 말들 있잖아. 이 사람은 절대 먼저 사과 안 해. 우리 남편은 나한테 애정 표현 원래 안 해. 이 사람은 뭐든 자기 위주라니까. 이런 거. 사실 이런 말들을 하는 이유가 이 사람이 안 그랬으면 좋겠다. 그럴 때마다 너무 속상하고 섭섭하다. 이런 마음에서 하는 말들인 거잖아. 그렇게 내뱉는 말들은 결국 넌 그냥 이런 사람 하는 낙인을 찍어버리는 거야. 당사자는 그런 말을 들을수록 아, 난 원래 그런 사람이지 하면서 진짜 그렇게 굳어져 버린다니까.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하고 싶다는 얘기가 왜 있겠냐고. 못한다 부족하다 얘기 들으면 또 진짜 하기 싫어지잖아. 알지? 그러니까 말이 사람을 만든다는 거야. 이제부터 사랑하는 사람한테 나쁜 틀 씌우지 마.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너를 위해서.